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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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벨리 벨리 어 벨리 벨리곰. 아, 아, 귀여운 벨리 날 깜짝 놀래켜.
안녕하세요. 돈 벌고 싶은 줌바 돈벌줌입니다. 요즘 엔에프티로 수익을 내기 정말 쉽지 않은 시장인데 정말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번 프로젝트 엔에프티 구매하시는 분은 무조건 분명히 확실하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이미 많은 인플루언서들이 언급하고 있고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롯데 벨리곰 엔에프티 구독자 이벤트 및 소개 영상입니다. 벨리곰은 롯데 홈쇼핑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입니다. 이미 오십삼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유튜버이기도 하며 스무 개 이상의 피비 상품들을 이미 판매 중에 있습니다. 벨리곰을 유튜브에 검색하기만 해도 백만 뷰, 사백만 뷰가 되는 영상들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어, 귀염뽀짝하게 생겨서 인기도 많은 편이고요. 선미아 클럽과 대대적인 콜라보, 그리고 세계관 연결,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롯데그룹 전체 혜택들, 이 혜택들 덕분에 정말 너무 어렵고 암울한 분위기의 엔에프티 시장에서 이 프로젝트는 무조건 성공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현재 다른 프로젝트들보다 더 많이 관심을 갖는 이유가 있는데, 물론 대기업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라는 점도 있지만 이미 훌륭한 성공 사례가 있습니다. 신세계 대표 캐릭터 푸빌라 프로젝트인 푸빌라 소사이어티는 이 지옥 같은 엔에프티 시장에서 정말 오랜만에 성공적인 성적을 기록했습니다. minting 가격의 두 배는 모두 기본으로 챙겼고, 운이 좋은 사람은 십만 원에 minting해서 삼천만 원대의 수익을 낸 사람도 있습니다. 어, 십만 원으로 몇천 번 건데, 어, 솔직히 이런 건 기대 안 하시는 게 좋고, 어, 굳이 따지자면 저 당첨되신 분은 차라리 로또를 하셨다면, 어, 오히려 몇 억을 벌지 않았을까 하는. 뭐 어쨌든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minting 성공하면 돈 번다는 게 팩트라는 겁니다. 정말 똑똑하다고 생각한 게 실제 우리들에게 쓸모있는 혜택들을 엔에프티에 추가해서 프로젝트가 성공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다는 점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무료 주차권, 식사권, 라운지 입장 같은 정말 누가 봐도 사는 게 이득인 그런 혜택들을 내놓아서 사람들이 당연히 구매 욕구가 생기게끔 하는 이런 전략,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방식으로 대기업들이 엔에프티에 더 많이 들어와서 다시 한번 엔에프티가 살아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이대로 간다면 충분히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요.
이처럼 이미 성공 사례도 있기 때문에 설령 거의 절대 그럴 일 없겠지만 만약에라도 혹시라도 이 프로젝트가 망한다고 하더라도 거품이 끼어서 minting에 성공할 시 수익은 무조건 낼 수가 있습니다. 아, 솔직히 이거 떡상해요 하는데 내일 세상이 멸망해서 변수가 일어난다 하더라도 minting한 순간 바로 판매만 한다면 무조건 돈은 버시는 겁니다. 벨리곰도 총 여섯 개의 등급이 있는데 당연히 높은 등급을 뽑을 시 한두 푼 정도의 수익이 아닌 어마어마한 수익은 낼 수도 있겠지만 확률적으로 불가능한 걸 괜히 가능하다는 식으로 말해서 사람들을 그렇게 하기는 싫고 그냥 좋은 프로젝트입니다. 홍보도 정말 엄청나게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벨리곰 홀더들의 혜택은 아직 정확하게 알려지진 않았지만 엔에프티 airdrop, 페스티벌 개최, 셀럽 콘서트 개최가 있고 홀더만 살 수 있는 벨리 세일, 홀더만 가질 수 있는 벨리 굿즈, 홀더만을 위한 벨리 파티, 홀더는 합법적 새치기가 가능한 벨리 패스가 있다고 하고 밑에 벨리곰 엔에프티에는 돈으로는 누릴 수 없는 막강한 혜택이 있다고 하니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정말 효자 프로젝트이고요. 확정 활이 한 개랑 경쟁 활이 다섯 개 따왔습니다. 설명란에 있는 글림에 들어가셔서 미션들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글림에 들어오시게 되면 일단 확정 활이 한 개랑 경쟁 활이 다섯 개, 그리고 이벤트 기간은 팔월 일일까지입니다. 밑에 미션들을 보시면 간단합니다. 클릭하셔서 디스코드에 들어가신 다음에 입장 후에 인사해 주시면 되고, 벨리곰 트위터 팔로우, 제 트위터 팔로우, 그리고 메가 에볼루션의 트위터에 별개의 이벤트를 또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리트윗 하시고 또 참여도 해서 당첨 확률을 한 번 더 높여보시고, 벨리곰 유튜브 구독이랑 제 유튜브 구독, 그리고 메가 에볼루션 텔레그램 방 입장, 그리고 절대 까먹으면 안 되는 카이카스 지갑 주소 적기, 그리고 추가 표를 위한 다른 친구들도 초대하는 거, 요렇게만 간단하게 지원해 주시면 되고, 뭐 굳이 이번에는 댓글 이벤트 그런 건 없는데 그래도 뭐 그냥 안 써주셔도 되지만 글 댓글 적어주신다면 어, 기분이가 좋아요. 네, 이 트윗이 제 구독자 이벤트 글림에 있었던 리트윗하기 미션에 있는 메가 에볼루션의 벨리곰 이벤트 트윗인데, 이 이벤트는 중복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차피 이벤트 참여할 거 확률을 높여서 조금이라도 더 당첨되시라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미션 또한 간단합니다. 벨리곰 트위터 팔로우 하시고 메가 에볼루션 트위터 팔로우 하시고 이 트윗을 좋아요, 리트윗, 그리고 태그 세 분 이상 하시면 되고, 별개 글림으로 가셔서 제 구독자 이벤트 글림과 미션이 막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. 다만 이 이벤트는 airdrop 한 개와 물품이 조금 더 많다는 거. 보시면 뭐 디스코드 입장, 그, 그 트위터들 팔로우, 리트윗, 뭐 구독 등 다 어차피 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시면 이미 하거나 밥상에 숟가락 한두 개만 더 얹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참여하셔서 어, 많이 당첨되세요. 일 차 whitelist 세일은 팔월 십칠일 오후 여덟 시. 제 생각에는 꽤 빠른 시간에 완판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 차 whitelist 세일도 같은 날 오후 열 시. 그리고 만약 이벤트에 당첨이 안 되셨더라도 십팔 일엔 누구나 minting에 참여할 수 있는 퍼블릭 세일을 진행하기 때문에 관심이 있거나 여윳돈이 있다면 무조건 도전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카이카스 지갑이 필수로 필요하기 때문에 아직 카이카스 지갑이 없다면, 어, 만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이벤트에 모두 행운을 빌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돈 버는 그날까지 감사합니다.